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<clears throat> 아, 십칠 장 말씀입니다. 십칠 장 십일 절에서부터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. 십칠 장 십일 절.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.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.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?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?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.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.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. 아멘. 예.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인데요. 어, 십이 절에 보니까 나병 환자 열 명이 이제 멀리 서서 외칩니다. 십삼 절에 보니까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. 자, 여기 보니까 예수 선생님이여 이렇게 표현한 거 보니까 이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어, 구원자로, 메시아로, 하나님의 아들로 정확하게 알고 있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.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음, 소리를 외쳤습니다. 어, 그저 예수님을 질병 고치는, 이제 병을 고쳐주시는 예수님, 그런 선생님으로 믿었던 것이죠. 어, 그랬더니 십사 절 말씀입니다. 같이 읽겠습니다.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. 자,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. 이 유대인들이죠. 유대인들은 나병 환자가 나았는지 안 나았는지 확인을 해주는, 나았으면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보이고 그리고 예물을 바치는 것이죠. 그러면서 이 나병 환자들이 유대 공동체 안으로 함께 들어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들이 보니까 가서 제자, 제사장들에게, 거의 가서 동그라미를 한번 쳐보시고요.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. 그들이 가다가 동그라미를 쳐보세요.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말씀에 보면 깨끗함을 입을지어다, 너희들은 다 나을지다, 그런 말이 없어요. 그냥 가라. 제사장들에게 그냥 가라. 그러면 어, 너희 몸을 보이라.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그러니까 치유를 받은 게 아니고요. 여기 보니까 가다가 치유를 받은 것이죠. 가는 도중에 이 병을 낫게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들은 일차적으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말 속에는 예수님이 자신들의 병을 고칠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던 게 분명합니다. 하나님께서는, 예수님께서는 우리가, 우리에게 이렇게 우리의 병을 고쳐주실 수 있는 분이신 그 단순한 믿음을 불쌍히 여기시고 고쳐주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십오 장에, 십오 절에 보니까 주님 앞에 돌아왔습니다. 십오 절, 십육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. 시작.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. 자, 아홉 명은 유대의 사람들이 분명한 것 같습니다. 근데 한 사람이 이방인입니다. 사마리아 사람. 유대인들이 미워하고 무시하고, 예, 민족의 원수로 취급했던 그 사람이죠. 근데 그 사람이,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봤습니다. 그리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왔습니다. 여기 큰 소리는 너무나도 감격해서, 예, 진심을 다해서 그가 찬양했음을 어, 보여주는 것이죠. 그리고 십육 절에 엎드려 감사했습니다. 이 엎드렸다라는 것은 어, 왕께, 예, 신께 경배하는 그런 모습인 것이죠. 그리고 감사를 드렸습니다. 감사를. 놀랍지 않습니까? 자기의 병을 고친, 어, 고쳐준 그 예수님께 나와서 이제 이분이 정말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며 하나님 아들 되심을 고백하며 감사로 하나님 앞에, 예수님 앞에 나왔다라는 것이죠. 어, 아홉 사람들은 감사가 없었습니다. 아홉 사람들은 큰 소리가 없었어요. 아홉 사람들은 엎드림이 없었는데 이 한 사람이 감사의 마음으로, 경배하는 마음으로 돌아왔다라는 것입니다. 어떤 목사님은 이 한 사람의 이야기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. 열 사람 모두 선물을 받았는데 오직 한 사람만이 이 포장지를 벗기고 선물이 무엇인지를 확인했다. 그만큼 이 감사가 너무나도 귀한 고백이었고 하나님 앞에서, 예수님 앞에서 정말 은혜를 경험한 자가 보여주는 태도를 우리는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근데 십오 절에 보면 돌아와라는 단어가 있습니다. 거기 동그라미를 치시면 돌아왔다. 이 돌아왔다라는 단어는 뭐냐면 이 사람이 가는 길에서 몸을 돌려서 예수님으로 다시 돌아왔다는 표현이기도 하지만 죄를 회개할 때, 예, 하나님을 믿기로 결심할 때의 단어도 이 표현을 쓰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앞에 아홉 명의 사람들은 불쌍히 여겨소서 십삼 절 외치는 그 믿음이 있었지만은 이 사람은 더 나아가서 자신의 삶을 회개하고 돌이키고 그리고 병이 고쳐진 거에 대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엎드려서 감사드리는 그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. 십팔 절에도 보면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이렇게 나오죠. 밑줄을 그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믿음이 있었던 것이죠. 그래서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. 시작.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걸어가라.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. 밑줄을 그으세요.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. 위에 아홉 사람들은 치유에 대한 확신, 믿음은 있을지 몰라, 모르겠지만 구원받는 믿음은 없었던 것입니다. 그런데 아래에 한 사람, 이방인 사람은 치유를 받는 그 믿음뿐만 아니라 구원받는 믿음이 있었던 것이죠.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이 우리들 가운데 어떻게 적용할까요? 십삼 절 말씀처럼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외치고 큰 소리로 예수님께 나아가는 여러분들에게만 고유하게 가지고 있는 문제들이 있을 것입니다. 예수님께 나가시고 예수님을 부르시고 예수님을 의지하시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 것처럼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고 가십시오. 그 자리에서 바로 응답이 없다 할지라도 믿음을 가지고 걷다 보면 그 순종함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와 또 어려움들을 고쳐주시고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. 그런데 그 자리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순종의 자리뿐만 아니라 그 순종을 했을 때 부어주신 그 은총의 자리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야 될 자리는 어디입니까? 어디입니까? 예배자의 자리인 것입니다. 큰 소리로 찬양을 드리고 영광을 돌리고 감사를 드리는 그 자리까지 우리가 나아가야 합니다. 오늘 하루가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하나님께 경배하며 찬양하며 예배드리며 감사드리며 지난날의 삶을 돌이켜보며 오늘의 삶을 돌이켜보며 또 앞으로의 삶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부어주실 그 은혜들을 소망하면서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돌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바리새인들이 그래서 물어봅니다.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에 있으며 어느 때에 임합니까? 그랬더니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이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. 하나님의 나라가 뭡니까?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입니다. 예수님이 통치하는 나라인 것이죠. 예수님 하나님은 우리를 은혜와 사랑과 진리로 통치하십니다. 그래서 이 통치를 받는 자들은 바로 구원을 받는 자들임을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. 여러분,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이렇게 말씀했을 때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십구 절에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한 이 사마리아 사람 안에 지금 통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. 하나님 나라가 통치, 하나님이 통치하니까 깨끗함을 입었을 뿐만 아니라 이 사람이 와서 어떻게 합니까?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십오 절, 십육 절 말씀처럼 엎드려 감사하며 십팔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 사람, 예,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자, 감사하는 자, 이 사람의 마음 가운데, 심령 가운데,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. 오늘 여러분 마음 가운데 이런 하나님의 통치가 임한 구원받은 백성들, 그 마음 가운데 우리 모두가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는 자로 우리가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. 그래서 내가 있는 그 마음, 내가 있는 나의 이 예배자의 삶이, 내가 있는 이 가정, 일터, 이 모든 곳에 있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감사를 드리는 일터와 가정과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에게 아, 우리도 해결할 수 없는 질병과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예수님께 나아가 은혜를 구하는, 예수님께 나아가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께 우리가 기도할 때에 지금 당장 이루어지는 것 같지 않지만은 믿음을 가지고 순종할 때에 주님께서 그 모든 우리에게 치유와 은혜들을 부어주실 것임을 믿습니다. 주님 또한 우리가 그 자리에서 선물만 받고 기뻐하는 자들이 되지 않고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께 경배하며 영광을 돌리는 예배자로 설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많은 것들을 감사할 수 있는 그러한 영혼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향해서 더 많은 것으로 축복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는 참으로 복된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. 오늘 우리 십 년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으니 우리에게 충만한 은혜로 통치하여 주시고 사랑으로 통치하여 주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통치하여 주셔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, 또 선교사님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 아멘. 네, 한 주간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